안녕하세요 여러분, 엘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시금치 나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금치 나물을 만드는 방법에도 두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첫 번째는 소금으로 간을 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된장으로 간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저는 오늘 두 번째 방법인 된장으로 간을 하는 방법으로 시금치 나물을 만들겠습니다. 먼저 준비하실 재료는 시금치 250g, 그리고 된장, 깨소금, 참기름, 이게 다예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시금치 250g을 준비했습니다. 소금을 넣고 물을 끓일 겁니다. 자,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하면 시금치를 넣고 살짝 데쳐주기만 할 겁니다. 자, 이제 물이 한번 이렇게 끓어오르려고 하잖아요. 한 소끔 이렇게 팍 끓으려고 할 때, 네, 이제 불을 끕니다. 찬물에 헹궈줄 거예요. 찬물에 데친 시금치입니다. 이게 250g이거든요. 물기를 꼭 짠 시금치를 살살살 풀어줍니다. 이렇게 한 켠에 모아두고 제가 한번 맛을 볼게요.
맛있어요. 저는 소금으로 간한 것보다 된장으로 무친 걸 더 좋아하거든요. 이게 된장의 그 고소한 맛이랑 시금치 나물이랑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소금보다는 주로 된장으로 많이 해먹는 편입니다. 그리고 훨씬 더 쉬워요, 된장으로 <laughs> 간하는 게. 시금치 250g에 된장 1스푼, 그리고 참기름 1스푼, 깨소금 1스푼 이렇게 다 넣어서 조물조물 무쳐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